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5월 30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 아침을 주시고 주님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시니 감사합니다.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북한 땅과 세계 곳곳의 재난과 폭력의 현장에 구원을 베풀어 주옵소서. 안팎의 어려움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고 한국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세상으로 흘러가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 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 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힘차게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88장, 288장 부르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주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오이코스 성경 통독 범위는 느헤미야 11장에서 13장입니다. 그 중에서 느헤미야 12장 27절에서 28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아멘. 이제 오늘 본문은 이 성벽 봉헌식의 그 현장, 생생한 그 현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 이제 12장에 와서야 이제 성벽 봉헌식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이제 궁금증을 가지게 됩니다. 이미 느헤미야 6장에서 52일 만에 이 성벽 재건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12장에 와서야 이 성벽 봉헌식을 하고 있다는 점이 궁금한 점이죠. 왜 이제서야 이 성벽 봉헌식을 하는 것인가? 이제 그것은 이 12장에 오기까지 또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바로 이 성벽 봉헌식이 되기 위한 그러한 시간들을 거쳐서 그러한 모든 것이 완료가 되어서 이제서야 주님 앞에 진정으로 올려드릴 수 있는 그 때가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동안의 일들을 살펴보면 이 6장에서 성벽 재건 이후에 7장에서는 이제 내적인 재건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세우게 되고요. 그리고 8장과 9장에서는 학사 에스라를 초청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대부흥회 또 회개 운동이 벌어지게 되었고, 또 10장 이후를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를 결단하고 언약 가운데 새롭게 자신들의 이름을 새겨놓고 또 임봉하는 그런 장면들이 이제 나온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완료되었을 때 이제 하나님 앞에 이 성벽을 봉헌하는 그 봉헌의 예배를 드리는 그 장면이 오늘 12장의 모습입니다. 이날의 현장의 분위기, 이 현장의 모습이 어떠했을까? 그것을 이제 43절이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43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이 지금 43절에 보면 이미 이 즐거움, 기쁨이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지금 4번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이 자리가 뜨겁고 또 기쁘고 즐거움이 차고 넘쳤는지, 그 기쁨의 원천을 하나님께서 이 기쁨을 주셔서 모두를 즐겁도록 만들어 주셔서 어린아이도 또 여성들도 그 자리에 모였던 모든 이들도 기쁨의 축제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즐거움과 기쁨의 함성과 웃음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그것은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까지 퍼져나갈 정도로 충만한 기쁨이 임하였다라는 것이죠. 이 기쁨을 한번 상상해 보면은 이 기쁨은 세상 사람들이 결코 알 수 없는 그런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헌신하고 땀 흘리고 애쓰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들을 경험하고 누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경험케 되는 바로 그 기쁨, 그 아무도 알 수 없는 오직 주님만이 주시는 그 참된 기쁨, 그것이 이 성벽 봉헌식 가운데 임하였던 즐거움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이 성벽 봉헌식, 기쁨의 성벽 봉헌식, 오늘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구체적인 모습이었죠. 자, 그렇다면은 느헤미야가 이러한 기쁨의 성벽 봉헌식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가장 먼저 준비하였던 것이 무엇이었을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것이 오늘 27절과 28절에 방금 읽은 말씀이었는데요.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느헤미야가 이 성벽 봉헌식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이었냐면 레위 사람들을 소집하고요. 그리고 각종 악기를 다루는 사람들을 다 찾아서 그들을 모이도록 하고요. 또 노래할 수 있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모든 찬양대를 구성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이 성벽 봉헌식을 위하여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예배자들을 불러 모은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이 성벽 봉헌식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와 이 찬송에 바로 예배드리기를 이 느헤미야가 간절히 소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벽 봉헌식의 내용을 가득 채운 것이 무엇이었냐면 그것이 바로 감사와 찬송이었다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감사와 찬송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이 12장의 말씀을 쭉 살펴보면은 이 느헤미야가 이 성벽 봉헌식을 구상하면서 또 기획하면서 이것에 대해서 계획하면서 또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실행할지를 기도하면서 가장 큰 영감을 얻었던 이 구약의 한 대표적 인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를 모델링하고요, 또 그를 벤치마킹해서 이 성벽 봉헌식을 아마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가 누구냐? 바로 다윗이죠, 다윗. 이 성경에서 나타나는 다윗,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던 다윗, 그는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기뻐하고 하나님만을 찬양했던 하나님 예배자였죠. 그 다윗만큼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더 많이 올려드린 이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2장 곳곳에 보면은 이 느헤미야가 다윗을 언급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으로 두 군데를 찾아드리면 그 24절 하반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고 감사하고, 이 찬양과 감사를 하는데 그것이 다윗에게 주셨던 그 명령에 따라 순서에 따라 다윗을 기초로 하여서 그것을 또 준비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나중에 45절과 46절을 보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결례 일을 힘썼으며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도 그러하며 모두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의 명령을 따라 행하였으니 옛적 다윗과 아삽의 때에는 노래하는 자의 지도자가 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는 노래와 감사하는 노래를 하였으며. 그러니까 이 다윗 시대 때 하나님을 어떻게 감사하고 또 어떻게 찬송했는가, 그것을 깊은 우물에서 길러내어서 어떻게 하면 이 성벽 봉헌식에 이 예배자 다윗이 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 충만한 감사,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찬송을 어떻게 하면 올려드릴 수 있을까, 그것을 느헤미야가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기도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면 이제 이것이 궁금한 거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 어떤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렸을까? 이 시편 도처에 이 다윗이 하나님께 어떤 찬송과 감사 올려드렸는지 정말 무수히 많은 그의 고백과 찬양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가장 대표적으로 또 오늘 이 성벽 봉헌식에 또 어울릴 만한 다윗의 그 고백이 어느 곳에 있냐면 이 시편 30편에 보면 이 시편 30편의 표제어는 이렇습니다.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시편 30편은 이 다윗이 성전 낙성가, 무슨 말입니까? 성전을 완공한 이후에 이거를 하나님 앞에 봉헌해 드리면서 드린 찬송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 시편 30편이 굉장히 이 성벽 봉헌식과 유사한 그런 다윗의 찬양이 되겠지요. 그런데 여기서 좀 우리가 의아한 것은 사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해서 올려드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하셨죠. 대신에 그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그 이제 성전을 짓도록 만드셨는데 왜 어떻게 다윗이 이 성전 낙성가를 이렇게 지었는가? 많은 성경 주석학자들이 이것을 가지고 다윗이 그가 성전을 짓지는 못했지만은 이제 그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대로 성전을 지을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가 모든 성전의 기초 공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윗이 그런 것들을 다 구비하고 준비하고 다 해놓고 나서 나중에 이 성전이 이루어질 것을 간절히 열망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내가 성전을 비록 짓진 못했지만 그것이 지어진 것을 마음으로 그리고 또 그리면서 그 성전이 다 완공되었을 때 나는 하나님 앞에 이런 찬양 올려드리고 싶다, 이러한 찬송과 감사를 올려드리고 싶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제 지은 시편이 바로 이 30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시편 30편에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찬송과 감사를 고백하는 그 내용은 무엇이었는가? 시편 30편의 말씀을 조금 읽어드리면은 먼저 첫 번째는요, 수많은 원수들의 조롱과 핍박, 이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30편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원수가 너무 기뻐할 뻔했다는 거예요. 자신을 넘어뜨리고 자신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죽이려고 했을 때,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끌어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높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고백하는 것이죠.
다윗은 이 성전을 하나님 앞에 봉헌해 드린다라고 할 때 내 인생 가운데 나를 이 죽음의 수렁텅이에서 원수의 대적자들의 방해자들의 핍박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이 느헤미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의 이 예루살렘의 성벽을 재건할 때 산발랏, 도비야, 게셈으로 대표되는 이 적대자들과 방해자들이 나타나서 온갖 악한 술수를 통해 계략을 통해서 이것을 성벽 재건을 방해하고 저지하지 않았습니까? 거짓 소문과 비난과 위협과 각종 심리전과 협박과 음모 말할 것도 없이 수많은 난관과 어려움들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이 성벽 재건의 사명을 이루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느헤미야도 하나님 앞에 이 감사와 찬송의 내용을 구상할 때 이 모든 성벽의 기초부터 이 완공에 이르기까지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끌어내 주시고 건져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이것을 이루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 감사 찬송의 고백을 하는 것이죠. 또 이 시편 30편에 보면은 이 다윗이 이 어떠한 감사와 찬양도 올리냐면 완전히 죽을 수밖에 없고 절망하고 낙심하였던 자신의 육신과 영혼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치유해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이 시편 30편 2절과 3절 말씀인데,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다윗의 절망스럽고 죽어가는 영혼, 낙담하고 절망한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고쳐주시고 살려주셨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이 느헤미야가 이 성벽을 재건하고 나서 그것이 끝이 아니었죠. 이 에스라를 통해서 수문 앞 광장에서 그들의 영성의 재건, 그들의 영적인 회복, 겉은 멀쩡하나 속은 다 무너져 있는 영혼이 피폐하고 황량하고 너무나 어둠 가운데 절망하였던 그들을 이 말씀으로 다시 영적으로 소생시키고 치유하고 회복시켰던 경험이 있죠. 이 느헤미야도 이 성벽 봉헌식을 하면서 다윗의 고백과 같이 우리의 죽었던 심령을, 절망스러웠던 심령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감사 찬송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이 다윗의 마지막으로 이 성전 낙성가의 마지막 한 구절만 더 보면은 이 시편 30편 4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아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를 살려내시고 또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께 주의 성도들아, 모든 거룩한 주의 백성들아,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께만 거룩한 그분만을 감사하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느헤미야가 이 다윗이 보여주었던 그 감사와 찬송의 그 내용을 가지고, 그 고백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이 성벽 봉헌식에서 어떠한 그러한 구상을 해서 하나님 앞에 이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렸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먼저 이 찬양하는 이들을 다 불러 모았고요. 찬양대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찬양대를 두 그룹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이제 성벽이 완공이 되었잖아요. 그 성벽 위를 이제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 성벽을 위를 걷는데 한 그룹은 오른쪽으로 보내고 한 그룹은 왼쪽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잠깐 살펴볼 건데, 이제 한 그룹은 이 성벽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가는데 이 그룹을 맡은 대장이 누구였느냐? 에스라였습니다. 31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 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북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이 찬양대 이름을 제가 한번 지어봤는데 다 교회마다 찬양대가 있고 우리 교회도 할렐루야 찬양대, 임마누엘 찬양대, 시온 찬양대, 갈보리 찬양대 다 이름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붙인 이 찬양 성벽 봉헌식의 찬양대 이름은 감사 찬송 찬양대입니다. 이 찬양대 이름이 감사 찬송이에요. 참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찬양대. 이 감사 찬송 찬양대를 두 그룹으로 나눴는데 한 그룹은 오른쪽으로 돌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의 수장 대장이 누구였느냐? 에스라예요. 36절 하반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이 에스라가 끌고 오른쪽으로 성벽 오른쪽으로 돌게 됐고요. 또 다른 찬양대 한 그룹은 이제 왼쪽으로 돌게 하는데 이 왼쪽으로 돌 때의 그 대장이 누구였느냐? 바로 자기 자신, 바로 느헤미야가 이 자신이 왼쪽으로 찬양대를 데리고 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것은 이제 38절에 이렇게 나오는데요. 38절 읽어드립니다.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여기서 내가라고 할 때 이 내가가 느헤미야 자신을 의미합니다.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그러니까 이 찬양대를 왼쪽 오른편으로 나누어 가지고 하나는 에스라가 하나는 느헤미야가 같이 이끌고 이 성벽 위를 이렇게 도는 겁니다. 감사 찬송 찬양대가 이제 이 일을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면 이게 뭐냐면은 감사 행진입니다. 이 찬송 행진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성벽 봉헌식을 올려드리는데 입술로 표현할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도 표현해 드릴 뿐만 아니라 몸으로 그 성벽 위를 돌면서 이것을 재건하신 분, 이것을 하도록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이 감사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 성벽 봉헌식의 최고 절정이 뭐냐? 그 최고 절정이 뭐냐? 그것이 이 40절에 나오는데 40절, 이 40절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 하였고. 감사 찬송 찬양대가 어디서 만났느냐 보니까 하나님의 전에서 왼쪽과 오른편으로 나누어서 가다가 둘이 탁 만나게 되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가 어디냐? 하나님의 전에서 만나서 거기서 또 같이 두 찬양대가 합심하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게 이제 결론이 43절인데 즐거움으로 가득 찼다는 것인데 기쁨의 대폭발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임하고요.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이 기쁨의 고백이 차고 넘쳐서 충만한 기쁨으로 온 도시가 가득 찼었다라는 것이 바로 이 성벽 봉헌식의 현장이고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님들, 우리 안에 바로 이 감사와 찬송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감사와 찬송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안에 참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 맡기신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해 냈을 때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입술에 저희의 마음에 주를 향한 감사와 찬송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마음 가운데 낙담에 또 원망에 비판과 또 절망에 그러한 어두운 것들이 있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모두 씻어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생명과 빛과 소망과 사랑과 기쁨에 충만한 우리의 말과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성벽 봉헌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즐거움과 기쁨이 우리의 영혼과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일터 또 나라 민족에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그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섭리주이신 하나님 한 분만을 굳건히 믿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단단히 붙잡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의 마음에 찬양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 하나님 일하시는 놀랍고 위대한 일에 동참하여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영락의 모든 권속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영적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영락에 속한 교육기관들, 교회 부설 어린이집, 영락유치원, 신당 오동 어린이집, 영락중고, 영락의료과학고, 대강초중고, 보성여중고 학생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를 얻도록 러시아에서의 사역하시는 이희재 선교사님, 또 캄보디아 사역하시는 이규현 선교사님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 이 시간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 이 성벽을 하나님 앞에 봉헌해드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감사와 찬양과 이 찬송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고 또 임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그 손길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이 예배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감사와 찬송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와 찬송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락에 속한 여러 교육기관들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로부터 또 우리 청소년 다음 세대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그곳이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역사가 있는 귀한 교육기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어린 학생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경외하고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 가르치는 모든 원장님들과 또 교장, 교감 선생님, 또 하나님 많은 선생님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말씀의 기반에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귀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러시아에서 또 캄보디아에서 하나님 복음의 사명, 선교의 사명 감당하고 계시는 이재 선교사님 가정과 또 이기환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과 가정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의 새로운 진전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복음 전도의 새로운 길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